네, 안녕하세요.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할 내용은 카푸어입니다. 카푸어의 뜻이 뭐냐면 이쪽에 카푸어가 나올 거예요. 소득 대비 자동차에 투자되는 금액이 많다라는 의미거든요. 사실 카푸어들이 많으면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왜? 누구나 <laughs> 자동차를 자주자주 바꾸니까 굉장히 좋아요. 카푸어가 되어서 굉장히 인생이 힘들어지는 분들이 꽤나 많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많이 봤습니다. 많이 봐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꼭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한번 준비하게 됐습니다. 차량을 거래해 보면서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부분이니까 그 점 참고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업을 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이 꽤나 카푸어의 형태로 차량을 구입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케이스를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 친구는요, 20대 중반입니다. 첫 직업을 갖게 됐는데 직업은 보험 설계사였습니다. 사실 영업군에 속하죠. 회사를 입사하면서 저에게 연락이 옵니다. 형님, 차량을 한 대 구입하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어떤 차를 제가 알아봐 드릴까요? 그냥 출퇴근할 수 있고 앞으로 영업을 하게 되어서 좀 유지비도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차량을 알아봐 달라 라고 해서 저와 첫 차를 현대 아반떼 차종으로 구입을 해서 갑니다. 제가 꾸준히 지켜봤어요. 한 1년 정도가 지나고 나서 차량을 한 대 또 이제 바꾸어야 될 것 같다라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저는 사실 조금은 말렸습니다. 좀 더 영업을 해보고 정말 너가 좀 더 잘 됐을 때, 여유가 있을 때 바꿔야 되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했지만, 아니에요. 저 앞으로 더 잘 될 것 같고 지금 시기에 좀 투자를 자동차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서 뭐 하기야 사실 그래 잘 되나 보다 라고 해서 저도 차량을 대차하게 됐습니다. 이 친구가 바꾼 차종은 벤츠 E클래스였는데요. 그때 가격의 기준이 한 6, 7천만 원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구입하는 과정에서 친구가 좀 돈을 많이 모아놔서 비용도 주고 사는 줄 알았더니 사실 전액 할부로 차량을 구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이 차를 구입하는 그 순간서부터 차량의 유지비가 거의 할부금, 세금, 보험료 포함해서 150만 원 정도가 나가는 소비 패턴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차를 바꾸게 되죠. 그러면 이상한 현상들이 좀 발생돼요. 차를 바꿨으니까 뽐내야 되죠. 뽐내야 되게 되면 친구들도 많이 만나러 가고 여행도 다니고 여자친구랑 좋은 데도 가서 밥도 먹고 하다 보면요, 자동차 플러스 이런 부분들이 연동이 되는 거죠. 이 부분을 사실 저는 경험을 해봤고 많이 봐왔기 때문에 알고 있었지만, 제가 얘기가 한들 이 친구는 귀에 사실 들어오진 않아요. 당장 차를 바꿔서 내가 뽐내고 영업이 더 잘 될 거라는 착각이 드는 거죠. 그로부터 정확히 1년 뒤에 이 친구가 연락이 오게 됩니다. 저는 알고 있었죠. 힘들어져서 차량을 파는구나. 조금 유지하는 부분들이 어려워져서 차량을 대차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자, 이 클래스에서요, 차량을 힘들어졌으면 많이 내려가야 되는데 변경하고 싶은 차종이 동급 대비해서 한 2, 3천만 원 싼 또 수입차였어요. 그래서 너가 지금 수입차 이거를 바꿀 정도냐, 내가 봤을 때는 너가 많이 힘들어졌으면 다시 좀 저렴한 걸로 가서 재기를 해라 라고 얘기를 했더니 안 됩니다. 제가 그래도 이 부분은 포기를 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해서 그거보다 좀 낮은 그레이드로 수입차로 대차를 해갔는데 이건 아닌데 라고 얘기를 해주고 했지만 이 친구는 그걸 못 버리는 거죠. 주위의 시선, 내가 잘 나가는 설계사, 이 자동차로 평가가 되기 때문인 거죠. 그러면서 한 2, 3년이 지나고 이 친구는 사라지게 됩니다. 주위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그만뒀대, 다른 일 한대 하면서 그 뒤부터는 연락이 되지가 않았어요. 참 안타까운 케이스죠. 안타까운 케이스인데 이러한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말 내가 자동차를 사랑해서 내가 벌어지는 소득에 정말 많은 부분을 투자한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말릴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실 자동차는 소모품이고요. 그 이외의 부분들이 정말 중요한 것들이 많아요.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야 되고 건강하게 살아야 되고, 물론 금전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죠. 돈도 잘 벌어야 되고, 무언가 정말 보여지기, 제 한국의 이런 인식, 문화 때문에 정말 많은 20대에서 30대의 남성분들이 안 좋은 길로 빠지는 경우가 많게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뭐 이금융권에서 대출도 하게 되고요. 또 영업이 안 되게 되면 생활은 해야 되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동차를 못 버리더라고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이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보게 되었고요. 시청해 주시는 분들 혹은 뭐 20대 사회초년생 분들에게는 자동차의 환상에 깊이 빠져서 잘 나간다 라는 부분들을 그 순간인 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동차를 바꾸고 뽐내서 기분 좋은 건 그 순간뿐인 거거든요. 사실 남들은 신경 쓰지 않아요. 그 친구가 잘 나간대, 좋은 차를 탔대, 사실 이 말뿐인 거지, 정작 그 차를 타면서 내가 집에서 라면 먹고 월세방을 살면서 그렇게까지 하면서 이 자동차를 타는 게 좋은 방법일까 라고 생각이 들면 저는 아니다 라고 강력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썸타다 구독자님들은 그런 부분을 잘 피해서 본인의 소득 대비 적절한 차량을 구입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서 무리하시는 분들한테 차량 판매를 하게 되면 사실 썩 기분은 좋지만은 않아요. 많이 자주 바꾸고 차량을 교환해 주신 분들은 굉장히 감사하지만 정말 사업이 잘 돼서 정말 자동차가 필요해서 구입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잘해드리면 굉장히 보람되고 뿌듯하지만, 반대로 너무 이런 험함과 이런 거에 따라가게 돼서 자동차를 바꾸시는 분들을 보면 사실 좀 안타까운 부분이 굉장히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점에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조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